이런 말이 있죠. 아이들에게 놀이는 밥이다. 놀면서 배우고, 놀면서 자라고, 놀면서 꿈꾸고. 아이들은 놀이라는 밥을 먹어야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놀이터를 누비며 신나게 뛰어놀아야 할 꿈나무들. 지금 우리 아이들은 잘 놀고 있을까요?
나는 떠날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 눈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쉴 수 있는 곳.
안녕하세요. 저는 세르파 상게라고 하고요. 지금 놀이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고, 저는 원래 네팔에서 왔는데 요즘 뭐 춘천에서 주로 활동하고 춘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디서 있었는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놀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사람들은 충분히 자기가 즐길 때 술을 마신다 하면 그것도 놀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카페 가서 충분히 친구들이랑 수다 떠는 그것도 놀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자기가 생각했던 거를 충분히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게 모든 게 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늘 높이 날아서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네팔에서 온 놀이활동가 세르파 상게 씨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화창한 어느 가을날, 춘천시 후평동에 위치한 어느 작은 공원을 찾았는데요. 이곳의 주인인 아이들이 학교에 가 있는 시간, 상게 씨와 동료들이 공원에 나타났습니다.
차 한가득 싣고 온 짐부터 내리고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 지금 뭐하고 계신 거죠?
얇은 거? 지금은 밧줄로 아이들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들이 만들고 있는데, 여기는 주로 옛날에 절벽이나 큰 물가를 건너가면서 건널 때 만들었던 그 다리 같은 거인데, 그걸로 아이들을 조금 뛰어놀기도 하고 타고 지나가기도 하고 그런 놀이로 만들어진 거예요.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놀이인데 일단 지금 설치하려고 그런.
춘천문화재단에서 마련한 도시가 놀이터 프로젝트에 놀이활동가로 참여한 상게 씨. 그의 손이 닿으면 평범한 공원도 특별한 놀이터로 변신하는데요. 조금은 생소한 직업, 놀이활동가는 어떤 일을 하나요?
놀이 활동가는 놀이로 많이 할 수 있게끔 준비해주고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주로 원래 놀이 활동가라는 게 생긴 지도 얼마 안 되는데, 원래 노는 것 자체가 우리 주변에 모든 게 노는 문화가 있어야 되는데 점점 없어지고, 그다음에 공동화 활성화도 잘 안 되고 공동체 같은 거. 그래서 이런 활동가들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재밌게 놀 수 있는 환경들이 조성해주고 운영해주는 사람들은 거의 활동가라고 합니다. 아들 태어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공원에서 만났던 친구들도 친하게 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친하고 물어보고 같이 놀아야 되는데 낯선다고 낯설게 그런 게 자꾸 보이고, 그다음에 이 놀이시설 같은 것도 좀 직접 변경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아야 된다 싶어가지고 알아보니까 제가 아는 사람들도 놀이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춘천에서도 그런 단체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해서 앞으로는 춘천에서도 놀이 활동가 양성 같은 것도 하고 많은 활동가들이 있어야 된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활동가라고.
나무와 밧줄만 있다면 어디든 놀이터가 되는 마법. 밧줄을 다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어려운 매듭도 척척 거침이 없습니다.
이게 주로 국제적으로 언어로 쓰는 게 prusik 매듭인데, 이거 매듭이 옆으로 당기면 절대 안 당기는데 움직일 수는 있어요, 여기 밀면. 그래서 주로 거기 암벽 등반, 히말라야 오를 때 아니면 트리 클라이밍 할 때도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주로 이 매듭 많이 써요.
저는 원래 네팔에서도 주로 13년 동안 가이드 활동을 해서요. 히말라야 가이드. 그래서 히말라야 가이드 하면서도 밧줄로 대해서 일을 많이 했고,
상게 씨는 히말라야를 품은 네팔의 고산지대 골리라는 마을에서 나고 자랐는데요. 14살 무렵부터 아르바이트로 히말라야 트레킹 가이드를 시작했고 가이드를 하면서 소중한 인연을 만났습니다.
거의 지금 2006년도에 저희 아내분이 네팔 여행으로 오셨어요. 그때 제가 가이드 하고 있었다가 그때 <laughs> 가이드 활동하는데 만나서 그 다음에 NGO 활동 같은 거를 같이 하게 됐어요. 한국에 있던 NGO랑 네팔에 제가 만들었던 NGO를 같이 문화예술 교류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했었어요. 그때 자꾸 만나고 뭐 사랑에 빠지고 <laughs> 그다음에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내를 만나 가정을 이루고 네팔에 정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 대지진이 일어나 삶의 터전이 무너지는 아픔을 겪고 고민 끝에 아내가 살던 춘천으로 오게 됐는데요. 그렇게 춘천은 제2의 고향이 됐습니다.
춘천이 제가 태어났던 동네랑 너무 비슷해요. 산이 많고, 저는 에베레스트 근처에서 왔다고 하잖아요. 좀 거기 네팔 산은 엄청 크지만 여기는 엄청 이쁜 산들도 많고 물도 많고 주로 그렇게 낯설은 동네처럼 느끼지가 않았어요. 음식은 다 잘 맞아요. 제가 처음에 한국 음식 먹게 되는 거는 감자탕, 삼겹살은 저 네팔 가서도 자주 한국 식당 찾아가서 먹는 거예요. <laughs>
춘천에 정착한 지 어느덧 7년. 강사 활동도 하고 축제 프로그램도 운영하면서 놀이활동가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마음이 맞는 활동가들과 함께 놀이 전문 기업도 창업했습니다. 막바지 작업 중인 상게 씨와 친구 인혁 씨. 두 사람은 14년 전 네팔에서 만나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상게 씨는 어떤 친구인가요?
히말라야 트레킹을 하면요, 항상 뒤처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당연하죠. 거기는 공기도 희박하고 워낙 높고 날씨도 변화무쌍하고 그러니 힘드니까. 그러면 항상 뒤에서 상계가 한국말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한마디 하면서 힘을 불어넣어주면서, 예, 항상 그 마지막까지 한 명씩 챙겼던 게 기억나고, 그때는 정말 저도 그랬지만 상계는 더욱더 뭐랄까요, 빛이나 후광이 비치는 청년이랄까요? 그 한국말도 굉장히 잘했고요.
상게 씨와 동료들의 손을 거쳐 탄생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놀이터. 이제 아이들을 맞이할 시간인데요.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얘들아, 놀자. 와, 이렇게 신날 수가. 스릴 만점 짚라인부터 취향 저격인데요. 조용했던 공원이 금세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세 명이지? 하나씩 받아봐. 구멍으로 집어넣어봐. 조금 길게 이렇게 한 바퀴 돌렸죠? 그 다음에 이거를 조금 뒤로 섰고 조금 길게 빼봐.
친구들과 노는 게 제일 좋을 나이. 매달리고 당기고 건너고 오르고 밧줄 하나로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요. 상게 씨는 아이들은 잘 놀아야 잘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2일 날 다시 공지천에서 할 거야. 공지천으로 와. 22일. 주로 요즘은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 많이 놀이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일단 아이들이 행복하게 노는 순간 그런 거 보면 제일 저도 가장 보람을 느끼고 뭐 이런 좀 쉽지 않은 일이지만 더 하고 해보고 싶고 그런 느낌들이 많았습니다.
놀 시간도 놀 공간도 부족한 요즘 아이들. 모처럼 만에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신나게 노는데요. 놀이기구 맛집이 따로 없습니다.
친구랑 더 많이 놀 수 있고 학원 같은 것 때문에 많이 못 놀 때 이런 거 행사하면은 더 많이 놀 수 있고 뭔가 더 좋아요. 이런 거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놀이 행사가 끝나갈 무렵 반가운 얼굴이 보이는데요. 상게 씨의 아들 다람이가 놀러왔습니다.
가끔 주로 공원 같은 거 찾아가서 많이 놀았어요, 옛날에는. 예를 들면 특히 1학년 때에는 제가 육아휴직을 하고 공원마다 놀러 가고 주로 공지천 가고 축구도 하고 배드민턴을 좋아해요. 배드민턴 많이 하고 그런 캠핑 같은 것도 가고 자전거도 네, 자주 탑니다. 네.
장어 많이는 안 타는데?
많이는 안 타지만. <laughs>
나 어릴 때 킥보드를 많이 타는데.
아, 킥보드 맞아요.
그럼 요즘 다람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는 뭐예요?
배드민턴.
배드민턴이요.
배드민턴?
예. 근데 보드게임도 좋아해요. 약간 배드민턴 운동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말할 수 있죠.
보드게임은 아빠랑 자주 해요?
자주 해요. 아빠한테 제가 많이 놀아달라고 해서 보드게임 할 때가 많아요. 훌륭한 아빠죠.
훌륭한 아빠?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아빠를 통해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요.
아빠를 통해서 인기가 많아졌어요?
예, 제 아빠 아는 사람 많아요. 그리고 아빠가 많이 놀아줘요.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아빠와 아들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신나게 놀던 아이들이 하나 둘 집으로 돌아가고 다시 조용해진 공원. 이제 즐거웠던 하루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인데요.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던 오늘이 아름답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 한 뼘 더 성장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날 날을 기대해 봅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한숨 돌리는 시간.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요.
Hello. 타시델레. <laughs> सन्चै हुनुहुन्छ? सोलुतिर नि फेरि मात्रै आएको छ।
네팔에 있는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상게 씨.
गइसकेको छ साँच्चीको।
타국살이의 가장 큰 서름은 사랑하는 가족과 떨어져 있다는 것 아닐까 싶은데요.
नेपाल बाहिर बाहिर भएको मान्छेहरूसँग कसरी कुरा गर्छ
네팔에 있는 가족들이 보고 싶을 때면 이렇게 영상통화로 그리움을 달랩니다.
저희 큰 누나입니다. 큰 누나하고 매형, 큰 매형. 잘 지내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제 요즘 큰 축제예요. 네팔 축제 기간인데 여기는 추석이랑 비슷한 게 너상이라는 게 있고 그 긴 휴가 한 달 동안 해요. 거기 네팔. 그럼 계속 노는 시기예요, 지금. <laughs> 그래서 어떻게 지내네 그런 내용들이 있고 1월쯤에 코로나가 터질 것 같은데 제가 2월 말에 갔다가 한 달 좀 더 있다 와서 이제는 거의 다 2년 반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보고 싶고 제가 코로나 전에 2월 가서 3월에 왔는데 4월에 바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도 그때는 비행기가 아예 없어서 거의 못 가고 그다음에 내년에는 가려고 해요.
오랜만에 네팔에 가면 하고 싶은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제일 가보고 싶은 거는 시골, 제가 태어났던 고향 가서 친구들이랑 놀고 부모님들이랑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쉬고 싶어요. <laughs> 아, 네.
마치 네팔 추석처럼.
한 달 동안. <laughs> 맞아요.
고향에 가는 행복한 상상에 빠져있던 시간, 오철 씨가 상게 씨를 찾아왔습니다.
좀 구조용으로 엄청 많이 쓸 수 있는, 네네.
아, 구조용으로. 네.
많이 쓸 수 있는 매듭인데요. 한 바퀴 자기 몸속으로 돌려서 이렇게 보시고, 네.
이렇게.
그다음에 아예 놔두시고,
히말라야 트레킹 가이드 출신 상게 씨의 1대1 매듭법 강의. 구조용 매듭을 사용할 일이 없어야겠지만 배워두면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좋은 매듭도 알려주셨는데 제가 좋은 노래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네. 네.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아, 네.
오. <laughs>
<laughs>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마지막 노래를 이제 할 건데 마지막 노래 하기 전에 저한테 이렇게 편지가 하나 왔네요.
네. 아,
<clears throat> 이 편지 하나를 읽고 그리고서는 들어가야 할 것 같은 그런 <laughs> 노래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제가 이 편지를 읽어드릴 테니까요. 아직 누가 보냈는지는 몰라요.
네. 네.
네, 누가 보냈는지 몰라서.
네.
자, 상계에게. 따시델레. 오랜만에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자니 되지도 않는 영어로 이메일을 주고받던 때가 생각나. 그땐 언제 다시 만나게 될지 기약하기도 어려웠는데 이렇게 부부가 되어 함께 살고 있다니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신기하기만 해. 카트만두에 처음 가졌던 우리 보금자리와 그곳에서 보냈던 소소한 일상들도 그때 네팔에 지진이 나지 않았더라면 우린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지금 같으면 엄청 씩씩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의 난 너무 막막하고 두려웠던 것 같아. 한국에 자리 잡은 지도 벌써 7년이 되어간다. 그동안 당신도 많이 두렵고 힘들었을 텐데 늘 바쁘고 무심한 나 때문에 더 외롭진 않았을지 미안하고 또 미안해. 여전히 우린 종종 불안하고 투닥거리지만 지나왔던 것처럼 또 잘 살아낼 거라 믿어. 새로운 길을 찾는 당신의 도전에 응원할게. 건강 챙기며 살자. 술 좀 줄이고 사랑해. 라고 와이프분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요.
아, 네.
<laughs> 네.
네. 네.
아, 네.
네.
아내분께 편지를 받았는데 혹시 또 소감이 있으시다면?
아, 저도 뭐 요즘 엄청 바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서로를 챙기지 못하는 상황도 있는데 편지를 받아서 너무 감동적이고 감사하고 저도 뭐 열심히 하고 이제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자 우리.
네.
덤덤하게 진심을 전하는 상게 씨입니다.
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 그 많은 인연에 왜 하필 우리 만나서 사랑하고 그대 먼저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함께한 시절 잊진 못할 거야. 늘 곁에서 함께하자 말도 내 목숨처럼 한 그 약속도 해줄 수 없어서 난 지킬 수 없어서 미안하단 말도 해줄 수 없을 것 같아. 사랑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그때 그대가 멀리 떠나기 전에 조금 더 그댈 마주보며 사랑을 말할걸.
일단 뭐 그렇게 저는 큰 목표 같은 거 없고, 처음에 저는 이런 NGO 활동 그래 계속 활동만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가족이랑 같이 함께 하는 시간이 조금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서 이제는 앞으로 아들과 아내랑 같이 있는 시간이 많이 있으면 좋고, 그다음에 이런 이쁜 집을 제가 직접 지어서 가족이랑 같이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게.
놀이가 일상이 되기를 바라는 놀이활동가 상게씨. 춘천이라는 놀이터에서 꿈과 행복을 마음껏 펼쳐나가길 바랍니다.